할렐루야. 오늘 어, 수요일 새벽부터 새롭게 베드로전서 말씀으로 우리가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오늘 베드로전서 일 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산 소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우리에게는 소망이 많이 있죠. 우리에게 바라는 소망, 많은 소망의 그런 종류들이 있겠지만도 세상에 많은 소망, 아, 내가 저것을 붙잡으면 소망이 되겠지. 그것이 뭐 주식이 될 수도 있고 어떠한 어떤 재산이 될 수도 있겠고 어떤 바라는 것이 성취될 수 있는 것들이 될 수도 있겠지만 그것들은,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은 다 소망이라고 스스로 이름을 붙일 수도 있겠지만도 그것들은 어쩌면 죽은 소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영원하지 아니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베드로전서가 우리에게 소개해 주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산 소망, 영원한 소망이 되는 산 소망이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그리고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곧 하나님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게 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더욱 많을지어다 라고 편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많이 흩어진 백성들에게 편지를 보내고 있는데, 특별히 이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라고 하는 것, 오늘날 튀르키예, 이전 본명으로 한다면 터키 지역을 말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왜 흩어지게 되었냐면 핍박이 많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 세기경, 일 세기경, 한 비씨 한 일 세기경에 기독교인들이 핍박이 많았는데, 초대교회 당시 어떤 핍박이 많았냐면 말도 안 되는 핍박이 많았습니다. 그 핍박으로 인해서, 핍박으로 인해서 많은 성도들이 흩어지게 되었는데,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소아시아 지역으로 많이, 이 튀르키예 지역, 이 터키 지역으로 많이 흩어지게 되었는데, 그때 사도 베드로가 흩어져 핍박 때문에 흩어지게 된 그 사람들, 그 성도들, 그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편지를 보내었는데, 하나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과 은혜가 너, 너희 마음 가운데, 가정 가운데, 기억 가운데 더욱 많아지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편지를 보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도가 흩어지게 되었을 때 뭉치면 마음이 단단하고 좋지만은도 흩어지게 됐을 때 마음이 갈라지고 나뉘어지고 되게 힘들 수가 있지 않습니까? 성도의 정체성 흩어져 있지만은도 씨가 흩어지잖아요. 아, 예, 주일날 예배를 드리고 흩어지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의 정체성 흩어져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은도 이 흩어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정체성은 성경은 무엇이라고 보고 있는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해서 택하심을 받은 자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고난으로 인해서 핍박으로 인해서 흩어지게 되었지만은도 흩어진 한 사람 한 사람이, 한 사람이 바로 그 내면의 정체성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받기 위해서 어, 피뿌림을 받은 바로 택하심을 받은 자들이다. 흩어진 것처럼 보이지만도 택하심을 받은 자들이다. 우리의 정체성은 택하심을 받은 자들이다. 택하심을 받았기 때문에 흩어져 있다. 아, 참된 씨앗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흩어진다. 복음을 전하라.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삼 절 말씀은 흩어진 백성들이 해야 될 일들은 찬송할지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송해라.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과 거듭나게 하사 산소망이 되게 하신 하나님 뜻을 생각하면서 그 십자가의 보, 십자가와 또 부활의 복음의 능력은 썩지 아니하고, 그 세 가지를 말씀하고 있는데 썩지 아니하고 더럽지 아니하고 그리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받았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에서 유업을 받지만 그 유업은 사라지지 않습니까? 하지만 복음을 통해서 받는 유업은 썩지 아니하고 그리고 더럽지 아니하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복음을 통해서 받았다. 십자가와 그 부활의 복음은 쇠하지 아니하고 그리고 썩지 아니하고 더럽지 아니하는 복음을 받아서 하늘에 간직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복음을 받고 이 땅을 살아가는 흩어진 나그네와 같은 우리 인생은 고난이 있습니다. 같이 해봅시다. 우리는 나그네입니다.
우리는 나그네입니다.
나그네, 나그네라고 하는 것을 잊지를 말아야 하는데요. 한 군데에 딱 살지 말아야 됩니다. 음, 우리 첫째 아이 강민이가 며칠 전 이제 졸업식을 하게 되었는데, 졸업식, 졸업식을 하면서 소감문을 발표를 하였거든요.
발표를 하면서 발표하는 내용 가운데 자기가 지금까지 살아있으면서 겪었던 그 내용들, 목회자이기 때문에 조금 살다가 이렇게 이사를 가고 조금 살다가 이사를 가고 해서 친구가 많이 없었다. 그것이 좀 어려웠다. 어렵지만 또 그 어려움 가운데서 분명한 하나님 뜻이 있었다. 이런 내용을 발표하는 그런 내용이 있게 되었습니다. 아, 이 나그네라고 하는 것이죠. 나그네. 나그네라고, 나그네는 고난이 많습니다. 또 고난이. 우리, 우리도 그러니까 어느 곳으로 이렇게 여행을 갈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순례자라고 하지 않습니까? 필그림, 순례자라고 하는데 여행을 하면서 민박도 하기도 하고 때로는 호텔에 들어가기도 하고 하는데 그 지역에서 우리를 모르잖아요. 모르, 모르니까 우리에게 덤탱이를 씌우기도 하고 또 바가지를 씌우기도 하는 그런 경우들인데 막 성질을 낼 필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잖아요. 그냥 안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막 싸울 필요가 없는 거예요. 우리를 모르기 때문에. 고속도로 가서 커피 한 잔을 마셨는데 고속도로에서 나오는 그 커피가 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한 번 팔고 안, 아, 안 하는 거지 않습니까? 고정적으로 우리 다 기억을 못 하는 거예요. 한 번 팔고 안 파는 그런 사람들에게는 적절한 커피를 팔고 적절한 밥을 먹고 미온을 조미료를 많이 먹고 많이 넣고 이렇게 하는데 왜 조미료를 이렇게 많이 넣었냐 이렇게 어? 막 싸우고 목소리를 언쟁을 높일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이 땅에서 영원토록 살아갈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언쟁을 할 필요가 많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보면 이 땅을 살아가는 나그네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육 절 말씀과 같이 여러 가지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아니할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그네 인생은, 나그네 인생은 시험이 많습니다. 시험이 많고 고난이 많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고난, 나그네 인생은 시험과 고난을 당연하게 여겨야 되는 것입니다. 시험과 고난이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나그네이기 때문에 많은 거예요. 나그네가 아니면 많지 않지만 나그네이기 때문에 시험이 많고 고난이 많습니다. 안 알아줍니다. 나그네니까 안 알아줘요. 지역 토박이, 토박이가, 토박이에게 함부로 대하지 않습니다. 나그네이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시험이 많았습니다. 함부로 대하지 않습니까? 맞죠? 아브라함이 그랬기 때문에 정착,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나그네처럼 나그네와 같은 인생을 살라고 했습니다. 광야 생활하면서 광야 생활을 하여라. 우리 인생 교회는 광야 교회, 나그네와 같은 교회. 왜냐하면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나그네와 같은 온 인생을 사는 시험을 주기 위해서. 그래서 오늘 육 절 말씀 가운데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같이 해봅시다. 근심하게.
근심하게.
근심은 많이 하는 것이 아니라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같이 해봅시다. 크게 기뻐하라.
크게 기뻐하라.
크게 기뻐하라. 근심이 있습니까? 자녀 문제 때문에, 물질 문제 때문에 근심되는 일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문제가 있을 때 그리스도인들에게 문제가 없을 수는 없습니다. 그때 크게 기뻐하라. 아, 이때 찬송하면서 예배하면서 기뻐할 이유가 여기 있다. 아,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구나. 왜냐하면 그리스도인에게 시험이 있는 것은 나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연단을 시키시는 하나님의 과정이구나. 그리스도인에게 시험이 없으면 이것은 아, 문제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칠 절 말씀 가운데 신앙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칠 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여 얻게 할 것이니라. 그래서 이 일들을 통해서 여러분 금을 불로 연단을 하잖아요. 그래서 금이 만들어지는 것처럼 처음부터 순수한 금이 없고 금광석, 돌과 불순물과 많이 연, 섞여 있지 않습니까? 순수한 금으로 아 없어요. 자연세계의 금이 다 섞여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불을 대야 되지만이 불에 의해서 금이 녹는 점으로 흘러나오는 것처럼 우리를 연단시켜서 순금과 같은 믿음의 순금과 같은 정제된 사람으로 우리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연단하는 과정이다. 자녀를 통해서, 물질을 통해서, 여러 가지 상황을 통해서 우리를 불로 연단하는 과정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떻게? 나그네의 인생의 시험을 통하여서 아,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루시는구나. 이렇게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지만 우리는 아파요. 육체의 느낌으로는 아픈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이렇게 시험이 있고 아픔이 있고 아, 연단하는구나 이런 걸 알 때 그러면 우리는 어떠한 인생을 살아야 되겠는가? 오늘 본문 베드로전서 일 장 전체적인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를 우리에게 교훈하는데, 첫 번째로는 마음, 마음에도 허리가 있는데요. 마음의 허리를 좀 쪼아매어라. 허리띠를 맬 때 허리를 동이지 않습니까? 성경에서는 허리를, 허리를 동이라 말을 쓰는데 허리띠를 쭉쭉쭉쭉쭉 이렇게 쫙 이렇게 동여 매듯이 마음의 허리를 동여 매어라, 마음의 허리를 쪼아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십삼 절 말씀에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같이 해봅시다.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마음의 허리를 좀 쪼여 매어라.
마음의 허리를
마음의 허리를 좀 조여 매을 때 힘이 들어가잖아요. 맞죠? 힘을 좀 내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좀 바래라. 주님께서 마음의 허리를 좀 조여매서 힘있게 사역을 감당할 때 주님께서 오실 때 너희에게 힘을 주시지 않겠느냐, 은혜를 주시지 않겠느냐. 두 번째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하면 모든 행실에 좀 거룩하게 생활해라. 음란하고 부패하고 무절제한 인생을 살지 말고 거룩한 인생. 참 시험이 많지 않습니까? 근데 그 시험을 이기고 좀 단순한 인생을 살고 거룩한 인생을 살아라. 그것이 십오 절에 나옵니다. 우리 십오 절을 한번 읽습니다. 시작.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거룩하게 살아라. 마지막으로 우리는 좀 어떻게 이 시대를 살아야 되느냐 하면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뜨겁게 사랑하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같이 봅시다. 뜨겁게 사랑하라.
뜨겁게 사랑.
이십이 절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마음을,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두 번째로는 거룩하게, 나그네로 부르심을 받았으면 우리가 두려움으로 지내면서 아, 죄를 짓지 않아야 되겠구나. 그래서 거룩하게 두려움을 가지고 거룩하게 살고, 맨 마지막에는 같이 해봅시다. 뜨겁게 사랑하라.
뜨겁게 사랑.
우리 이십이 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마음으로 뜨겁게 사랑하라. 우리 이십삼 절 땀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말씀으로 사랑하라는 거다. 뭐 이 세상의 것들은 다 썩어지고 없어질 것이지만 풀은 마르고 어, 꽃은 시들지만은도 오직 주의 말씀은 영원하니까 말씀으로 사랑하라. 몸으로 사랑하지 말고 말씀으로 사랑하라. 뜨겁게 사랑하라. 말씀을 가지고 축복하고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수요일 새벽을 깨워주시고 오늘 수요일부터 새롭게 시작하는 베드로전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산 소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본질적인 기독교의 핵심 진리에 관해서 다시 한번 더 묵상할 수 있도록 귀한 은혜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좌로 둘러보아도 우로 둘러보아도 땅으로 보아도 위로 보아도 우리에게는 죽음의 소망밖에 없지만은도 이 세상의 소망밖에 없지만은도 오직 유일한 소망이 되시는 산 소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썩지 아니하고 영원한 아버지 하나님 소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세상을 다시 한 번 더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됨을 믿습니다. 이 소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영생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뜨겁게 사랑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거룩함을 추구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마음의 허리를 동이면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